안녕 찌즈들. 오늘은 찌즈들이 저한테 무슨 관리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, 그래서 이번에 자기 전에 하는 관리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일단 저는 평소에는 그다지 특별한 관리법이 없는데 봄? 여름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이 되게 잘 뜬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각질 케어하는 부분에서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피부관리 중점으로 영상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. 제가 요즘 클렌징을 안 하고 자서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졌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기존의 클렌징 방법으로 클렌징을 해줄게요. 짠! 클렌징을 다 했으면 이제 제가 하는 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팩인데요. 이 팩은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입니다. 개인적으로 자기 바로 전이나 화장 전에 팩 해주기 가장 좋습니다. 한번 발라볼게요. 이거 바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거든요. 일단 이거 살 때 오는 이런 스패츌러로 얼굴에 털어서 부드럽게 펴발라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간 휴식을 취해주면 된다고 합니다. 취해주고 오기 전에 설명을 계속 드릴게요. 물로 약간의 물을 묻혀서 약간 롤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이 약간의 물을 묻히면서 롤링을 해줄 때 미온수로 닦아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롤링을 해준 다음에 완전히 물로 헹궈주면 끝! 이렇게 주 두 번에서 세 번으로 해주면 됩니다. 저도 이제 휴식을 취해주고 물로 씻어줄게요. 짠! 씻고 왔는데 피부 진짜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이 제품이 무화과 효소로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서 제거를 시켜주고요. 흑설, 고운 흑설탕 입자로 모공 속 노폐물, 즉 블랙헤드나 피지를 제거해준다고 해요. 자극은 줄이고 보습은 더한 신개념 스크럽 마스크여서 씻어낸 직후에도 당김 없이 촉촉함을 유지해준다고 합니다. 저도 아까 씻고 났을 때 완전 매끈해 보이지 않았나요?
그리고 이건 저희 꿀팁인데요. 짠! 이 피그 마스크와 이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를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면 스파를 받지 않았어도 투자를 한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시죠? 딱 그런 느낌이에요. 참고하세요. 저 같은 학생분들은 샵 가서 관리받기 쉽지 않잖아요. 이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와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를 일 대 일로 혼합하여서 믹스해서 집에서 쉽게 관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관리가 끝났어요. 피그 스크럽 마스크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올리브영에서 세일 중이고요. 판매가 삼만 이천 원에서 이십구 퍼센트 세일을 해서 한 이만 이천오백육십 원 한정 기획 세트로 이 피그 스크럽 마스크 본품과 허니 마스크 육십 그램 증정 기획 세트라고 하는데요. 세일까지 하고 게다가 추가 증정까지 있으니까 이번 올영 세일에서 꼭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사용해보세요. 더보기란에 제품 링크와 소식을 남겨놓을 테니까요. 꼭 확인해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. 안녕.